성소수자 최초 지상파 신인상을 받은 트랜스젠더 방송인 풍자가 그간의 악플 심경을 털어놨다. 십삼 일 MBC 전지적 참견 시점에는 이천이십삼 MBC 방송연예대상에 참석한 풍자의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풍자는 메이크업과 드레스 피팅을 마친 뒤 시상식으로 향하는 차 안에서 지난 날을 회상했다. 풍자는 처음 방송 촬영하고 연락이 너무 많이 오더라. 큰일 났다더라. 게시판이 마비가 됐다고 다 악플이었다. 그때는 내가 이렇게까지 사람들 앞에 나서면 안 되는 건가 싶었다. 내가 좋아하는 일인데 이거를 못하는구나 생각했다. 처음에는 자존감도 많이 떨어졌다고 밝혔다. 풍자는 스튜디오에서도 처음 방송 촬영을 했는데 일주일 정도 게시판이 마비가 됐다. 그때 상처 아닌 상처를 너무 많이 받았다고 거듭 말했다. 풍자는 이천이십삼 MBC 방송연예대상에서 여자 신인상을 수상했고 무대에 올라 눈물을 쏟았다.